안녕하세요. 근육 연구소입니다. 첫 번째는 소흉근 마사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표시된 부위에 마사지 볼 혹은 폼 롤러 등을 두고 자리에 엎드려서 체중을 실어서 충분히 마사지를 해줍니다. 너무 아프시면 그냥 가만히 계셔도 좋고요. 여유가 된다면은 이렇게 좌우 위아래 체중을 실어서 성실하게 마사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사지는 약 1분 내외로 실시할 거고요. 두 번째로 이어서 보시는 것처럼 등에 표시된 부위, 능형근에 마사지 볼을 대고 능형근을 마사지 해줄 겁니다. 네, 해당 부위, 아까 표시된 부위에 마사지 볼을 두고 체중을 실어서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견갑골, 날개뼈의 내측연을 마사지 해줄 건데 단축이 심할 경우에 통증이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움직이지 않고 그냥 편하게 누워 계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이어서 방금 마사지했던 능형근을 스트레칭 할 건데요. 자리에 앉아서 무릎을 구부리고 정강이를 팔꿈치로 강하게 끌어앉으신 다음에 정강이로 팔꿈치를 밀어내면서 동시에 등을 둥글게 말아서 날개뼈와 척추가 서로 멀어지게 방금 마사지했던 능형근이 스트레치 될 수 있도록 합니다. 뒤에서 다시 한번 볼게요. 척추와 날개뼈가 서로 멀어지면서 쭉 그림으로 표시된 능형근이 길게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30초간 반복해 주겠습니다. 이어서 아까 마사지했던 가슴 근육을 스트레치 해줄 건데요. 사진과 같이 자리에 엎드려서 한쪽 무릎을 구부리고 반대편으로 크게 넘겨줍니다. 이어서 한 손을 푸시업 하듯이 바닥을 집어서 보조하면서 조금 더 밀어서 스트레칭을 좀 더 효과적으로 실시합니다. 어깨가 불편할 정도로 수행하지 마시고요. 그냥 기분 좋게 가슴 근육이, 그러니까 지지하고 있는 왼팔의 가슴 근육이 기분 좋게 늘어날 정도로만 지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측면에서 다시 한번 볼 건데요. 무릎을 구부리고 반대편으로 크게 넘기신 다음에 한 손을 푸시업 자세로 만들어서 조금 더 보조해서 가슴 근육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30초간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재활 동작, 교정 동작을 한번 해볼 건데요. 자리에 엎드리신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하시고 양팔은 30도가량 가볍게 벌려줍니다. 그 상태에서 배꼽을 척추 방향으로 가볍게 당겨주시고 옆구리를 부풀려서 복사근을 수축시키시면 보시는 것과 같이 엉덩이가 수축하면서 체간이 일직선으로 변하고 배꼽 아래에 공간이 생겨서 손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겨드랑이와 날개뼈로 바닥을 끌어안는다고 생각하시면 날개뼈가 상방 회전, 전인되면서 보시는 것과 같이 날개뼈 등이 촥 옆으로 펼쳐집니다. 이 상태로 30초간 기다려주시고 이어서 Y-raise 실시할 건데요. 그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팔을 들어 올려주시면 날개뼈가 상방 회전 그리고 전인되면서 보시는 것과 같이 팔을 들어 올릴 수 있게 됩니다. 잘못된 자세를 보여드릴 건데요. 어깨 관절이 내회전되면서 날개뼈가 후인, 하방회전되면 보시는 것처럼 익상이 되고 다시 네, 제대로 수행했을 때는 날개뼈가 전인 상방회전되면서 능형근이 스트레치 됩니다. 다시 잘못된 자세, 익상된 상태고요. 다시 전인 올바르게 상방회전이 되면서 전거근이 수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해당 동작 30초간 기다려줍니다.